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어, 오늘도 매매 잘 하셨나요? 그래도 오늘은 좀 매매 잘 하시면은 수익들 많이 난 종목들 많았죠. 그리고 또 수소차 관련주 또 순환매로 한번 돌아서 오늘 수소차 관련주들이 또 많이 오르고 내리기도 하고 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오늘 매매한 종목하고 관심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케이티에이치, 케이티에이치는 어차피 급등을 해놨기 때문에 좀 쉬어줘야 되는데 오늘 생각보다 많이 흘러내렸죠. 일단 저는 한 여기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것도 아직 좀 살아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선들이 좀 올라와야 돼요. 지금 이격이 좀 있어 갖고 지금 이십 선도 이격이 굉장히 멀죠. 그래서 이 조정을 좀 불가피합니다. 이거는 좀 내려와야 되고, 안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음봉으로 세워 갖고 이, 이것들이 올라오기 전에 먼저 맞닥뜨리든가, 아니면 이게 여기 이게 이것들이 올라올 때까지, 이 선들이 올라올 때까지 옆으로 횡보하든가 뭐 그래야 되겠죠. 일단은 파동 한번 이렇게 크게 주고 좀 눌러줬다가 한번 더 파동을 주든가, 아니면 이 근처, 이 근처에서 쌍봉을 주고 떨어지든가. 그러니까 다음 게 여기 이제 조정을 좀 준 다음에 또 한번 시세 주나 안 주나 한번 관심을 가져보고 매매할 수 있으면 그때 대응해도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조강, 조강은 어차피 지금 악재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어제 수익권을 다시 주고 오늘 이 빨간 선을 이탈했죠. 빨간 선 이탈하면은 좀 위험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준선까지 지금 다 깨고 내려갔습니다. 여기 이십일 선 한번 맞닥뜨리고 내일 양봉 세우고 이십일 선을 지지하나 한번 또 보시면 돼요. 이 왜냐면은 뭐 악재가 생기면은 그 좀 시간이 좀 흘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여기 빨간 선 이탈하고 또 기준선까지 이탈하고 이십일 선에서 좀 기, 지지해줬는데 이렇게 급하게 떨어진 건 이십일 선도 깨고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일 양봉으로 지지하나 안 하나 보고, 근데 이게 지금 파동이 다 나, 갔어요. 지금 지금 오파 파동까지 다 갔죠. 그렇기 때문에 올라와도 저기 기술적 반등밖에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쌍봉을 찍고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초보자님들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그리고 에이에프더블유는 이거 깼죠. 전고점. 전고점 깨고 거래량이 너무 이제 죽이고 내일 한 번 더 거래량 죽이고 거래량 이렇게 세우면서 이것도 이렇게 또 세울, 세울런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는데 지금 꼬리가 너무 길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지지하는 이 선도 지금 이탈했죠. 일단은 이거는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이 한 육백만 원 좀 넘었는데 일단 손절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매매하고 신규로 이제 들어가기 전에 유니테크노 이거 오늘 이게 오늘 쏠 줄 알았는데 또 꼬리 나고 나왔죠. 이게 매물대가 좀 있어요. 지금 소재는 좀 호재인데 지금 매물대가 여기가 좀 너무 많아 갖고 지금 꼬리를 달고 있는데 여기를 소화해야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지금 매물대가 N쪽이 많죠. 지금 여기가 지금 이 부분이 좀 매물대가 많아요. 매물대가 그러니까 이게 당연히 꼬리, 꼬리를 좀 달겠죠. 이게 여기를 지지하려면은. 그래서 여기 다 소화하고 올라가나 싶더니 역시나 매물대가 많은 데는 꼬리를 달게 돼 있어요. 그래도 지금 사분의 일 근처에 지금 지키고 잘 지키고 있죠. 내일도 아마 음봉이 나오더라도 이쪽 요 사분의 일 선은 안 깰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빨간 선 위에도 있고, 빨간 선도 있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위에도 있고, 이런 거는 볼린저 밴드 이탈할 때 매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매수 안 하신 분들도 이런 차트를 잘 보세요. 그리고 지금 일 파동 나오고 지금 삼 파동 나왔죠. 그래 한번 눌러주고 마지막으로 한번 불꽃 태운 다음에 빠지겠죠. 어차피 이거는 무증이기 때문에 무증 때까지 지금 들고 가려고 좀 마음, 마음을 먹었는데 또 이거를 이탈을 하고 또 음봉으로 퍽 떨어지면은 매도해야 되겠죠. 그리고 초보자님들 일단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들어간 것들 쇼박스 또 새롭게 이게 쿠팡 관련주로서 또 급등을 했습니다. 이게 어차피 여기 지금 빨간 선 넘어서면 이렇게 급등한다 그랬죠. 이게 지금 급등을 했고 지금 상한가까지 붙였습니다. 이게 또 쿠팡 관련주로 또 오늘 급등했는데 내일 한번 더 튀고 이것도 지금 지금 마지막 불꽃 튀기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 근데 이쪽에 있는 매물이 좀 있어요. 이쪽 매물들 있죠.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다가도 내일 또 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차트들을 좀 잘 한번 봐보세요. 이런 차트들을. 이게 대부분 차트, 급등하는 차트의 형태 이렇게 한번 주고 이렇게 눌림을 주고 이렇게 바로 올라가지 않고 이렇게 흔든단 말입니다. 이게 한번 올라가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데는 깨지도 않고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요 고점을 돌파하면은 초보자님들이 요런 데를 사, 사시든가 요 밑에서 못 사면은 이 돌파할 때 사야 돼요. 그리고 돌파하고 사고 뭐 단타로 하는 사람은 이런 데 올라가면 이제 팔고, 그 다음에 스윙하는 사람들은 요런 데를 지지를 하면은 계속 버티는 거예요. 이렇게 내려와도. 이런 거 해봤자 이, 삼 일, 길게는 뭐 사, 오 일이니까. 그러면 이제 내려오고 파동 크게 한번 주잖아요. 이렇게 거래량 터뜨리는데 그 전에 거래량이 없잖아요. 거래량 하다 이렇게 거래량이 이 이전 거래량을 다 돌파하잖아요. 다 돌, 돌파하고 여기서도 지금 선들이 지금 쭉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보-, 이거는 이제 엠에이씨디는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런 걸 보조로, 보조 지표니까 보조로 역할하면서 이 차트를 잘 관찰해 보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어? 굳이 이런 빨간 선이 없다 치더라도 이 차트 모양을 보세요. 차트 모양. 이 파동 모양을 잘 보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한번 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것도 물론 있고, 이렇게 해서 시간 조정을 좀 준 다음에 이렇게 올리고 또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팍 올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런 거는 거의 이제 올라가는 거죠. 한번 더 올리고 이제 쉬어주고 새로운 파동을 시작하지 않으면은 흘러내린다고요. 근데 이제 쇼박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코로나 이런 것도 조금씩 안정이 돼가면은 뭐 여행주나 이런 것들이 이제 오를 거란 말이에요. 그런 관점에서도 또 관심을 가져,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또 쫓아 들어가기는 뭐하고, 눌러줄 때 한번 들어갈 수는 있어요. 왜냐면 기술적 반등은 나오거든요. 만약에 내려오면은. 그리고 좀 빨간 선하고 좀 멀리 있고 지금 여기서 하기 때문에 내일 또 한번 올리고 또 내렸어요. 내일 또 거기다가 내일 옵션 만기일이죠. 그래서 코스피 이쪽은 조금 변동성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어쨌든 또 종목 잘 선택해서 또 상한가까지 보냈습니다. 상한가까지 보내고, 그 다음에 카페 이십사, 이, 이것도 뉴스 떴죠. 무증. 무증 뉴스 뜨면 무조건 호재예요. 호재. 그러니까 뉴스 이런 거를, 그러니까 제가 이거 공칠공공, 응?
공칠공구 이런데 잘 보시라 그랬죠. 이런데 이런데 뉴스 이렇게 나오면 옆에다 놔두고 뜨나 안 뜨나 이런 거 수시로 한번 쳐다보고 하라 그랬잖아요. 이런데도 무상증자 이런 거 한 번씩 쳐보면은 떠요. 이렇게 메가에스에스도 떴네요. 이렇게 카페 이십사도 뜨고 이렇게 다 뜨잖아요. 뉴스에서도 이렇게 다 뜹니다. 이게 메가에스도 이런 것도 뜨고. 그렇지만 이런 거는 차트가 별로 안 좋잖아요. 떠도. 왜냐면 올라와도 지금 구름대가 있기 때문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올라가도 이건 꼬리 달리 있지만은 카페 같은 거는 매물대가 별로 없잖아요. 옆에가 지금. 그죠? 전고점 돌파하고 전체 보기를 하더라도 요 우측에 매물이 있긴 하지만은 그렇게 뭐 저기 한 거 아니잖아요. 오늘 올리기 쉽잖아요. 매물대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 이전에 여기 있는 매물대를 지금 흡수를 했잖아요. 이 장대 양봉 세우고 여기 있는 매물대를 흡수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기가 좀 수월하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팍팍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차트 공부를 잘 하시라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것도 저도 운 좋게 발견하겠지만은 그래도 차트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캐치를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다 보면은 어? 차트 뭐 사백오십 선도 딱 돌파하고 장기 이평선도 그 다음에 또 어? 천일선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보고 어? 이런데 눌러, 누르셔갖고 그 전체 보기 하면 이거는 아직 그런 게 안 나타나네요. 어쨌든 지금 차트상으로는 아주 흐름이 좋아갖고 요런 게 이제 상승하기가 좀 수월하죠. 이런데 전고점 돌파하고 바로 또 전고점도 돌파하고, 그러면 이 큰 박스권을 이제 돌파한 거예요. 이 큰 박스권을 지금 돌파했잖아요. 이 큰 박스권. 이 큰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여기서 이제 새로운 시세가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올라가더라도 요런 데서 지지가 되면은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지를 못한다 그러면 내려가는 거고. 그럼 이런 데서 여러분이 어 만약 매매를 한다. 지금은 이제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저기 뭐 들어갈 수도 없고 대응 잘하는 분은 들어갈 만 하죠. 내일 봐서 갭만 안 뜨고 조금 낮은 데서 갭은 뜨긴 뜨는데 좀 낮은 데서 시작하면은 일단 거기서 샀으면은 만약에 들어간다 치면은 요, 여기 종가만 안 깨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갭이 여기서 이렇게 뜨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이 종가를 안 깨고 버티면은 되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삼기는 그 전에 한번 또 수익을 냈는데 이것도 차트를 잘, 잘 봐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시세를 냈잖아요. 그러면 눌림을 준다 그랬죠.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리고 눌림 줄 때 이런 데서 관심을 갖고 관심 종목에다 넣으라 했잖아요. 저번 때 여기서 내가 수익을 꽤 냈잖아요. 그럼 내려오면은 이런 데 눌림을 주면, 제가 저번 때 평생 먹고 사는 것 완전하게 다 알려드리지는 않았어도 그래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거는 알려드렸잖아요. 이렇게 음봉만 계속 떨어지잖아요. 음봉 떨어지다가 이렇게 양봉이 딱 나타나잖아요. 어? 이때 들어가서 단타 치고 나와도 되고, 좀 기다렸다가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 그냥 같이 쫓아 들어가는 거예요. 직전 고점 여기 돌파하면은, 이 직전 캔들 앞에 직전 고점 캔들 돌파해야 된다 했죠. 돌파하고 만약에 여기서 올라갔는데 이거 돌파 못하고 맞고 떨어지면은 그럼 여기까지 수익 보는 거예요. 근데 돌파를 하잖아요. 그럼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일단은 여기 볼린저 밴드는 찔리기만 했잖아요. 그러면 내일 한번 더 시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시도 못하고 여기 고점 밑으로 내려가면은 여기가 매물대로 완전히 소화가 안 됐기 때문에 하락할 수가 있죠. 이제 그런 거를 잘 보시고, 일단은 이것도 삼 파동으로 지금 가는 중이죠. 어? 요거를 일 파, 요거를 삼 파, 요거를 오 파로 볼 수도 있고, 이거를 전체로 일 파로 보고 좀 더 볼 수가 있는 거죠. 그거는 이제 파동을 어떻게 계산에 따라 틀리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전고점을 돌파한 게 중요한 거예요. 이 전고점. 이 전고점을 돌파한다는 게. 이 돌파하면은 올라가더라도 내일 여기 이렇게 눌림을 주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고, 여기를 깨지면 만약에서 들어갔어요. 그러면 여기를 손절을 잡으면 돼요. 여기를 손절을 잡고 여기를 깨면 손절을 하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안 깨고 다시 올라가면 수익이 나는 거죠. 그러면 여기 돌파하나 안, 안 돌파하나 보시면 돼요. 여기를 돌파하나 안 돌파하나, 요거 고점을. 그 여기를 돌파하고 가면은 돌파하고 가잖아요. 그럼 이제 수익이 나오고 있죠. 그럼 요거를 깨고 내려오면은 그때 매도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를 돌파하고 나서. 왜냐면 다시 내려오면은 여기가 이제 저항이 돼 버리거든요. 그럼 내일 이제 봐야죠. 내일을 뭐 여기 음봉을 주고 또 좀 쉬었다 갈 수도 있고, 내일 바로 양봉 띄워서 올라갈 수도 있고, 그거는 이제 내일 대응하시면 돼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차트 공부를 이게 무조건 보시지 마시고, 아, 이거 음봉이 연달아 떠지고 갑자기 양봉이 나타나구나, 첫 양봉. 응? 그것도 제가 말씀드렸죠. 가능한 한 이게 오일선 첫 이탈될 때 음봉이 나타, 음봉이 떨어지고 양봉이 딱 나타날 때 한 번만 하라 그랬죠. 한 번만. 두 번 하지 말고. 두 번도 올라갈 수 있지만 잘못하면 쑥 빠집니다. 그런 거니까 한 번만. 한 번만 하시고, 한 번만 기회 보고 하는 거고, 두 번도 가능하지만 두 번은 하지 마세요. 잘못하면은 손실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트를 이렇게 잘 흐름, 이렇게 상승 흐름, 이렇게 눌림을 주더라도 눌림 자리에서 딱 왔으면은 딱 오일선 딱 탈 때 그때 같이 올라가도 되고, 요런 데 벌써 신호가 오잖아요. 음봉 떨어지고 첫 양봉 되고, 그럼 그 다음날 양봉이 생기면은 이, 이 직전 캔들의 고점을 넘어서면은 쫓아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단타 하시는 분들은. 뭐 스윙 하시는 분들은 여기 중장기로 하는 건 요거 보시라 그랬죠. 요거 보시고 이 언덕이 요거 이 언덕이 높은 쪽에서 이렇게 줄어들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 매도 자리 나오잖아요. 이렇게 줄어들면은 매도하고 좀 내려와서 눌림 주면 다시 올랐을 때 이렇게 선이 죽지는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중장기 하는 사람들이 필요한 거고, 이게 대등할 때까지 계속 들고 하는 거예요. 이 선이 대등할 때까지. 이거 다 설명했죠. 여러분이 잊어먹었을까봐 지금 중간중간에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쇼박스, 쇼박스 했죠. 이거 쿠팡 관련주로 또 오늘 급등했다고. 유니테크, 유니테크도 했죠. 설명. 세원 안 했구나. 세원. 세원도 어제 어 이것도 좀 차트가 좋기 때문에 이제 더 내려오면은 이것도 물 탈라고, 요거 물 탈라고 오일선 있는 데까지 내려오면 물 탈라고 했더니 내려오다가 말았잖아요. 내려오다가. 그래서 물은 못하고 그냥 알아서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빨간 선 다시 여기 지금 돌파해놨죠. 여기 빨간 선 지금 다시 돌파해놓고 지금 꼬리를 지금 먹을로 찌끔찌끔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지금 파동을 보세요. 이게 파동. 이게 조금 조금씩 하면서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응? 요 추세선 있잖아요. 추세선도 지금 돌파한 상태고, 그래서 차트는 좋아요. 그래갖고 악재가 어제 장 끝나고 생겼지만은 이런 거는 시간이 지나가면은 악재는 다 넘어가는 거예요. 뭐 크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회사가 진짜 나쁜 회사가 아닌 이상은 그냥 조금만 저기 하고, 만약에 너무 이런 데 이탈을 하면은 그냥 일단은 매도를 하는데 이탈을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켜준다는 소리예요. 차트가 워낙 좋으니까, 차트 상황으로. 그러니까 손실을 안 보고 수익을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어제 잘못 들어간 에이에프더블유만 이게 꼬리가 길게 좀 해갖고 여기를 깨지 않기를 바랬는데 딱 깨버리잖아요. 깨버리면 벌써 심상치가 않은 거예요. 이런 거는. 물론 거래량이 죽여갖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올릴 수 있어요. 아니면 여기서 계속 흘러내리다가 이십일선까지 내려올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모르지만은 일단 거래량을 확 죽여놨기 때문에 여기서 또, 어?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렇게 내일 세울 수도 있고, 그건 이제 모르지만은 거래량을 이제 확 죽여놨기 때문에 거래량 터질 때까지 오늘 지켜보는 거예요. 이런 거를 관심 종목에다 두다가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 보시면 돼요. 여러분은 이런 게 없잖아요. 이게 빨간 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보다가 빨간 선에 다시 돌파를 하면은 다시 들어가면 되지만 여러분 그런 게 없으니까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만 잘 보시란 말이에요. 이런 거 관심 가지고 있으면. 일단은 이 지금 빨간 선 밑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조금 더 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또 양봉 세워놓고 찔끔 세워놓고 하든가, 아니면은 계속 음봉을 해갖고 여기 이십일 선대까지 내려올 수도 있고. 근데 아직 차트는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근데 워낙 지금 악재가 있어갖고 좀 내려왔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뭐 대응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제주은행 보시면은 지금 매미 달았죠. 이 매미 다는 거 이런 걸 잘 보시란 말이에요. 매미 매미 달고 지금 매미 달았죠. 어제 제가 여기 해갖고 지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쉬어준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딱 쉬어주잖아요. 쉬어주고 거래량 줄이고 여기는 높아가고 하기 때문에 내일 이 거래량만큼 나오면은 내일 급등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응? 여기서 이렇게 세울 수 있어요. 이렇게 세울 수 있고, 만약에 내일도 이렇게 음봉으로 죽이면은 이 반은 꼭 지켜줘야 돼요. 이 반. 그러면 여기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볼린저 밴드 안 깨는 선에서 여기서 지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 선들이 지금 다 올라올 거 아니에요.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쉬어준다 그랬죠. 그러니까 좀 아직도 지금 이십일 선하고 이격이 좀 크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바로 세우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 그래도 모르니까 세력 마음이니까 내일 바로 팍 세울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데 제 예상으로는 좀 더 내려와야 돼요. 이게 좀 더 내려오든가 옆으로 횡보하든가, 옆으로 횡보해서 이 선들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든가. 일단 파동은 한번 크게 나오고 일단 눌러줘야 되니까 일단 쉬어줘야 돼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잘 살펴보시란 말이에요. 그럼 마닉스, 마닉스도 좀 눌러주고 오늘 꼬리 달고 내려왔죠. 여기 물량을 한번 소화했죠. 이것도 지금 파동 한번 주고 지금 이렇게 갈 지금 모양이에요. 지금 지금 빨간 선, 빨간 선 여기 지금 지지해주고 오늘 다시 양봉 세우다가 꼬리 달고 내려왔지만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좀 거래량이 확실하게 이 거래량만큼 터져야 되는데 아직 안 터졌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지켜봐도 돼요. 내일 만약에 이게 정거장, 하락 정거장이면은 이렇게 음봉으로 맞고 떨어질 수가 있어요. 하락 정거장이면. 근데 그 지금 추세상으로는 하락 정거장보다는 상승 정거장이기 때문에, 응? 이렇게 셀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음봉 한 번 더 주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 요 꼬리 부분 저기 먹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이격도 이것도 좀 멀죠. 지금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좀 멀기 때문에 조금 더 내, 내려오든가 아니면 횡보할 가능성이 있어요. 옆으로. 이게 이격을 맞추려면. 어쨌든 간에 이것도 지금 흐름은 지금 깨지지 않았죠. 흐름이 안 깨지는 게 중요해요. 이 차트에서는. 좀 높이 올라갔지만은 지금 상승 추세는 계속 지금 살아있잖아요. 지금. 그죠? 정확하게 보면 뭐 이런 식으로 그으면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그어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그어도 되고, 여기서 이렇게 그어도 되고, 평행으로 이렇게. 내일 요, 일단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도 있고 하니까 일단 눌림을 준 것 같아요. 이틀 눌림 주고 오늘 삼 일째 일단 양봉으로 세워놨는데 꼬리 달고 여기 매물 소환이라고 좀 꼬리는 달았지만은 요것도 차트 지금 괜찮습니다. 지금 뭐 바로 들어가고 이건 추천 종목 아니에요. 여러분들 공부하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차트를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본인 나름대로 시나리오를 만들란 말이에요. 아, 이렇게 지금 내려왔으니까 내일은 지금 거래량도 그렇고 뭐 여러가지 지금 뭐 보조지표도 지금 살아있고 하니까 여기서 지금 횡보를 한다. 어, 내가 말한 것처럼 뭐 횡보를 하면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나름대로 하란 말이에요. 원래는 이거는 제가 그 말씀드렸지만은 요런 거를 깨면 안 돼요. 사실은 이 기준봉의 종가를 깨면은 좀 흐름이 서서히 나빠질라 그래요. 그렇지만 오늘 양봉을 세웠기 때문에 좀 더 봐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오늘 음봉 세우고 내려갔으면 이거는 쭉 하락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최초 상승한 데까지 내려온단 말이에요. 최초 상승한 데. 거기까지가 내려왔으면 거의 이십일선인 데까지 내려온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만약에 여기서 들어갔으면 굉장히 손절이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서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일 한번 보시고 관심주를 한번 보시고, 일단은 차트 모양은 괜찮으니까 이런 거에서 내일 양봉 하나 더 살아나오면 이쪽은 지지해 준다는 소리. 양봉 세우면은 그래도 음봉 세우고 떠뜨릴 수가 있어요. 이게 하락 그 전고장인지 그거를 아직 확실치가 않기 때문에 상승 전고장 같은데 어쨌든 뭐 세력 마음이죠. 그렇지만 차트는 좋아요. 이 장대 양봉에 지금 반 이상도 이탈을 안 했고 지금 사분의 일인 데서 놀고 있죠. 지금 사분의 일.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그 다음에 아, 센트랄 모텍도 오늘 익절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보세요. 이런 것도 바로 이 수익을 크게 나고 있지만은 요런데 지금 전고점 아니에요. 이런 전고점인데 상한가 종가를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럼 일단은 매도해야 돼요. 매도. 그 밑에서 다시 상황 봐서 재매수 들어가지만은 현재 쌍봉 모양이잖아요. 쌍봉. 예? 지금 이런 식으로 간 게 아니고 이런 모양으로 해갖고 여기서 맞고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흐름이 좀 안 좋아요. 그 내일 음봉 한번 더 세우고 이 전고점을 지지하나 안 지지나 또 한번 또 관심 있게 봐야죠. 여기를 지지되고 옆으로 횡보하면은 옆으로 횡보하면은 또 한번 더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삥 돌아서 갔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다고 할 수도 없고 좋다고 할 수도 없어요. 좀 올라가서 지금 삥 돌아서 지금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완전히 이렇게 양봉으로 세워놔 갖고 여기 있는 데서 지지가 돼야 되는데 지지를 못하고 그냥 쭉 빠졌죠. 그리고 이게 더 나쁜 거는 일단 볼린저 밴드를 내려가 버렸어요. 바깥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횡보를 하고 올라오더라도 이 볼린저 맞고 이 저항이 돼 버리기 때문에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면 저항이 돼요. 잘 돌파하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돌파할 때 힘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게 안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면은 그 다음엔 저항이 돼요. 대부분 저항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쌍봉 모양이죠. 뭐 확실하게 돌파해서 있으면 모를까. 그렇지를 못했기 때문에 요거는 좀 더 조정을 줄 수도 있고 지켜봐야죠. 이렇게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쨌든 지금 주가 흐름들은 지금 자동차 섹터들, 섹터들하고 이제 그 자동차 섹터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작년부터 올해 많이 오를 거라고 제가 얘기한 때부터 올리기 시작했어요. 서서히. 그래갖고 일월달 들면서 지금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런 뭐 여행주라든가 뭐 카지노 뭐 어 이런 쇼박스 같은 이제 쇼오락 쪽 그런 쪽이 아무래도 이제 백신 맞고 뭐 이렇게 갖고 좀 자유롭게 생활이 되면 그런 종목들이 이제 많이 내려와 내서 이제 오르기들 시작할 거예요. 그런 것들 좀 관심을 가지시고, 이 매매할 때도 요령이 있어요. 요령이 있으니까 그냥 무조건 어, 따라하지 마시고 자기 나름대로 공부를 하면서 기준을 꼭 세우셔야 돼요. 그 남들 따라한다고 해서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